안녕하세요. 이번 슬롯 게임은 크립토 골드입니다. 삼만 원 기능 보너스 구매, 스케쳐 네 개 당첨, 무료 스핀 열 개 당첨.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릴에서 승리할 때마다 배수가 차곡차곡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배수가 증가할 때마다 중첩까지 되니까 무엇보다 연속해서 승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릴에서 끊기지 않고 연속으로 승리만 해준다면 쌓여있는 높은 배수와 만나 역대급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구조입니다. 과연 오늘 크립토 골드에서 화끈한 연승 행진이 이어질지 기대를 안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초반부터 릴이 시원하게 맞아떨어지면서 배수가 무섭게 쌓이고 있습니다. 확실히 연승이 이어질수록 화면에 표시되는 배수 숫자가 든든하게 느껴지네요. 기세를 몰아 큰 승리를 지나 메가 승리, 그리고 결국 슈퍼 메가 승리까지 막힘없이 터져주었습니다. 높은 중첩 배수 상태에서 고배당 심볼이 딱 맞춰 들어오니 수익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크립토 골드 특유의 연쇄 당첨 파괴력을 제대로 실감한 순간입니다. 기분 좋은 연승의 흐름을 끝까지 잘 유지하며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오늘 게임은 총 승리 오만 삼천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